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간호대학 간호학과 사 학년인 여성이 간병일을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그 간병일에 아마 그 요청을 받고 나갔다가 강간당하고 피살당한 명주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에리카 메건 샵턴이라는 팔십칠 년생 간호학과 사 학년이었습니다. 만 이십사 세 시절에 사망했습니다. 정묘, 경술, 병오. 정묘, 경술, 병오. 이 사주를 여러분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 사주가 어떻게 보이시는지 한번 봐야 합니다. 이 사주가 지금 수는 없지만, 수는 없는 것이 아니라 수가 전혀 없습니다. 무관입니다. 남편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분이었다는 것은 우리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화가 셋, 토가 하나, 금이 하나, 목이 하나, 오행이 괜찮은 듯 합니다. 그러나 괜찮지 않습니다. 이 사주는 첫 번째, 이제 이 사, 오늘 공부할 첫 번째 사항은 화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정화, 병화, 오화가 있고 인오술, 화국의 삼합의 화국의 반합도 있고 연지에 있는 묘는 일간 병화의 장작의 역할을 해줍니다. 결국은 연, 월간에 있는 이 경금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목화란 것입니다. 불덩어리와 장작이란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정도로 화의 세력이 강해버리면 이 편재의 세력은 무력해져 버립니다. 편재가 무력해진다는 것은 단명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일단은 해야 합니다. 무력해졌다고 해서 무조건 단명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단명할 가능성이 많다. 분명합니다.
너무 신강하고 극신강하다는 것이 이제 걱정입니다. 거기다가 겁재가 둘이나 있습니다. 겁재가 둘이 있는 것은 불안한 요소가 있습니다. 자, 사주는 뭐 이 정도로 병오일주는 양인일주다. 뭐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분이 사망한 것이 바로 임진년 병오월 계해 일이었습니다. 이게 월인에서나 잘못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임진년 병오월, 임진년은 뭡니까? 병임충입니다. 병오 양인에다가 병일, 원래 양인이 오면 양인격 같은 모습이 발생되어 버립니다. 이 사주는 대운이 십사 대운의 임자대운, 십사 대운 임자에서 만 이십사 세가 십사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게 십사가 아니고 십오입니다. 예, 아직 십오 대운에 있을 때 사망했습니다. 이게 저 오정이라고 해놓고 했습니다. 십오 대운에 임자대운에 있을 때 사망했습니다. 병임충 자오충. 거기다가 사망한 이천십이 년의 경우는 다시 병임충, 세월, 연세월의 월이 오화인데 오화가 바로 십오 대운, 십오 대운의 임자와 자오충, 병오월이 십오 대운의 임수와 병임충, 한꺼번에 충이 네 다섯 개 이렇게 들어닥치면 사주가 강하다고 해서 무조건 오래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화가 대단히 강한 세력에 임자 십오 대운이 임자대운, 이천십이 년 사망할 때 임진년, 이 정도 되면 병임충, 병임충이 둘, 자오충, 자오충이 둘, 세운의 월건의 지지 병오의 오와 십오 대운의 지지자가 다시 자오충, 자오충도 둘, 병임충도 둘, 운이 너무 나빠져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운칠기삼이라고 써 놓았습니다. 양인의 성격이 대단히 강한데 양인격은 아닙니다만 병오월에 다시 양인의 모습이 와서 양인격보다 더 심한 불덩어리들이 쏟아집니다. 이 양인에 관한 사항은 비전적천수 백구십팔 페이지 참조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비전적천수와 이십일 세기 주역점 대량 기업체에 납품했던 것 중에서 당일로 돌아온 것이 있습니다. 책 밑에는 볼펜 자국 같은 까만 점이 하나 있습니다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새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납품했기 때문에 납품했던 표시를 찍어 놓은 것이 있는 것 뿐입니다. 대량 납품분 중 반품분 비전적천수나 이십일 세기 주역점 원하시면 이팔일사 구공공칠이나 칠이칠칠 구공공칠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